아,
3차 함수야. 3차를 접어 올렸어. 2차를 접어 올린 걸 뺀 거야. 일단 지금 보면은 얘나 얘나 다 뭐야? 연속이지. 근데 0에서 잘려있지?
네.
미분 가능이라는 조건이 있는데 0에서 저게 연속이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 잘라놓고 잘라놨는데 당연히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0에서 뭐부터 만들어줘야 돼? 연속이 됩니다 라는 조건부터 써줘야 되는 거 아니니?
예.
어? 그거 썼어?
썼는데.
그럼 봐봐.
네.
0에서 연속이 됩니다 라는 조건 쓰면은 마이너스 f0라는 아이가요. 절대값 f0. 그 다음에 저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8이 됩니까? 이렇게요? 그러니까 f0가 0이 되면은 말이 안 되고 f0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니? 음수가 될 수밖에 없지. f0가 또 이게 아예 미안해. f0가 양수가 될 수밖에 없지. f0가 음수가 되면 있잖아요. 절대값이 벗겨지면서 양변에서 이게 없어져 버려. 값이 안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f0는 양수가 돼야 될 거고 f0가 양수가 된다라는 조건 하에서 절대값을 이렇게 벗기게 되면요. f0가 얼마가 나와?
4.
4가 나옵니다. 이렇게요. 일단 이게 연속 조건이야. 이게 연속 조건입니다. 0 기준에서 또 뭐라고 돼 있어? 미분 가능하대. 그러면은 내가 이건 연속이라는 것만 써준 거지 지금. 근데 3차 함수가 뭐 아무것도 안 나와 있다 지금 여기에.
네.
내가 이거를 기법을 좀 어떻게 처리할 거냐면요. 얘는 그대로 쓸 거고 내가 얘랑 얘를요 이렇게 쓸게요. gx-hx.
GX로 써도 돼요?
뭘요? 뭐라고 쓸까?
QX?
Kx? 그냥 쟤네 자체를 차함수로 해석을 할게 내가. 그러니까 해석하는 거 잘 봐봐. 어떻게 하나 봐봐. 아니 딱 보니까 이거 그냥 이렇게 두고 난 다음에 그 0에서 연속이란 조건 만들어냈어? 아 그럼 당연히 뭐 확인해야 되겠어? G'X. 각각 범위에서 나와 있는 애들이 이 마이너스 F'X가 될 거고 x가 0보다 작을 때 K'X에 마이너스 H'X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절대로 도함수가 각각 있긴 있을 거 아니야. 어? 미분이 불가능한 부분이 있긴 있겠지만 도함수가 각각 있었겠지. 그치? 그럼 봐봐. 일단 0에서 끊겨 있으니까 당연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0에서 미분 가능하게 또 만들어줘야 돼. 그럼 얘가 식이 일단 이렇게 되는 거 보여? 마이너스 f'0. 그 다음에 k'0 마이너스 h'0.
괜찮지?
예.
괜찮지? H prime 제로는 얼마야?
마이너스 8.
뒤진다 진짜.
예? 8. H prime 제로. 아, 0이요, 0.
아! 진짜 0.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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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약간 그 열받게 하려고.
재밌었죠?
좀 재밌었어. H prime 제로 0인 거 보입니까?
예.
어? 왜냐면은 HX 그림이요. 지금 2로 끄집어내면 얘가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 이게 HX 그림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여기가 2야. 그럼 HX의 0에서의 미분계수는 그냥 꼭지점 좌표에서 접선 그린 거니까 쟤는 미분계수가 무조건 미분 가능하고 0이야 얘들아. 그리고 여기서 지금 잘려있는 거잖아. 0보다 큰 쪽에서. 뭔지 보이니? 보여? 그럼 봐봐. 0이라는 거 알았어. 그럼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을 딱 썼을 때 마이너스 f prime 제로랑 k prime 제로가 같아야 되지.
F prime 제로가 음수네요.
이게 뭐가 돼야 돼? f prime 제로가 음수가 돼야 된다고? 이 k prime 제로가 뭐냐? kx가 뭔데?
절대값 fx.
fx의 절대값이지. 그럼 잘 생각해봐.
어? 어?
이게 지금 f0가 4였다며.
아, 예.
f0가 4였다며. 근데 그 녀석을 다시 어떻게 한 거야? 마이너스로 끄집어 내린 거지.
예.
0보다 작은 쪽에서. 그 얘가 만약에 있잖아. 잘 생각해봐. 이거 너네가 생각해봐. 얘가 뭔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갖고 끌어내리면은 얘가 이런 모양이었을 거고 이렇게 돼 있었을 거야.
예.
그치? 그 다음에 F0가 4라며. 그 다음에 fx의 절대값이지.
예.
Fx의 절대값이지. 잘 생각해봐라 이거.
0이어야 되나?
얘 이렇게 돼 있다? 얘 이렇게 돼 있다? 그치? 이렇게 있던 거를 이렇게 끄집어 내렸어. 지금 마이너스 fx야. 절대값 fx야. 저게 절대값 fx야.
그대로구나.
어?
그러면 0이어야겠네요.
그래. F prime 제로가 뭐가 돼야 돼?
0이요.
0이어야 돼.
그렇게 풀었는데 왜 틀렸지?
여기까지 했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었어야 된다라는 거야. 또는 뭐 이렇게 돼 있었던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f prime x, 마이너스 fx니까 뭐 이렇게 되던가 이렇게 되던 걸 이용해 갖고 이렇게 돼 있던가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예.
그럼 쟤는 어차피 미분계수가 0이지. 얘.
예.
K'x가 연결이 어딘가에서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럼 얘는 절대값 접어 올려봤자 어차피 미분계수가 뭐야?
아, 0이요.
미분계수가 어차피 얘도 0이겠지. 절대값으로 접어 올렸다고 하더라도 내리든 안 내리든 상관없이 꺾이는 부분이 없을 거 아니야.
예.
0에서는 그냥 어차피 미분 가능이라는 거야. 여기선 더 파악할 정보가 없어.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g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라 그랬지. 문제 되네. 어디서 문제가 돼? 0보다 크거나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 어차피 3차 함수 대칭만 보니까 0보다 작은 쪽에서는 미분 불가능한 게 있을 수가 없잖아.
2에서 문제가
그리고 여기서 0, 그치. 2에서가 문제지. 이제 보니까 얘가 문제지. 얘가. 오호! 이게 문제 졸라 재밌지 않냐 이거?
그렇게 풀었는데 2까지도 잡았는데 어떻게 해요?
이게 2에서 지금 저 hx가 모양이 이렇게 되지 않냐?
예.
2일 때가 문제겠네? G prime 2보다 작은 좌미분계수, G prime 2보다 큰 우미분계수가 이게 같아져야 드디어 미분 불가능한 점도 해소가 가능하다라는 거겠네. 그럼 봐봐. 이거 지금 hx 그림을 그렸을 때 얘가 이렇게 돼 있잖아. hx가 지금 2x제곱 마이너스 8이지.
예.
요거 각각 미분하면은 4x 되는 거 보이니?
예.
그럼 4x에서 2에서의 좌접선 우접선 그리면 얼마 나와? 8과 마이너스 8 되는 거 보여?
예.
이게 여기서 지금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그럼 봐봐. 여기 어디 갔어? 얘 나와 있어. H prime 2 마이너스 입실론, 2 플러스 입실론이 각각 여기에서 마이너스 8과 플러스 8이 되고 있어. 근데 얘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절대값이지. 이것도 fx에.
예.
fx의 절대값이지. 반드시 2에서 어떻게 돼 있었어야 돼?
0?
저 3차함수 fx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야 돼. 그럼 봐봐. Fx가 만약에 있잖아. 지금 여기 0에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한다면은 뭐 이렇게 떨어진 형태가 됐었을 거고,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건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은데.
왜?
밑으로 쭉 내려와서.
여기에서 이렇게 뭐 쭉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가 무조건 뚫고 가겠지.
예.
그치? 아니면은 이게 이렇게 한번 꿀렁꿀렁 가다 보면은 여기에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나? 여기서 또 이런 뾰족한 점이 생기니까 그 녀석을 누가 막아줘야 돼?
접해요.
hx가 꺾어지는 부분이 있어갖고 걔가 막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꺾이는 순간 무슨 일이 일어나? 미분이 불가능해진다고. 연속은 될지언정.
그러니까 꺾이는 부분이 무조건 어디에서만 일어나야 돼? 2에서만 일어나야 돼. 그럼 개형이 어떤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대충 3차 함수 개형이 뭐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됐었다라는 거지.
아, 밑에선 아예 안 돼요.
네? 어디요?
밑에선 아예 안 돼요.
4잖아. F0가 4라며. 아까 양수라는 거 4잖아.
아, 예.
F0가 4인 거니까 그럼 대충 여기서 극소를 갖고 극대를 가지면서 얘가 이렇게 모양이 됐던 거고, 그거를 접어 올리면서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똑같이 마이너스 8, 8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여기에서 마이너스 8 플러스 8이 또 생기면서 얘가 마이너스 8이었으면은 요거 요거 두 개 뺐을 때 뭐 돼? 0. 얘네 두 개 뺐을 때 뭐 돼?
0,
0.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되게 만드는 거야?
0,
접하게 만드는 거지, 두 개가. 그럼 미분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거지.
5,
그럼 봐봐. 원래 접어 올라가기 전 상태가 이거였었잖아.
예,
맞아? 그러면은 여기서 정보가 두 개가 또 튀어나오네. F2가 얼마? 0.
0,
F'2가 부호까지도 정확하게 나와.
0.
아니지.
마이너스 8.
F'2가 마이너스 8이 나와야 돼. 이렇게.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최고차항 계수 문제 안 나와 있지. 그치? 그러면 fx 그냥 이렇게 만들까? Fx가 x-1 인수로 갖고 f0가 4라 그랬으니까 최고차항 계수 뭔지 몰라? Ax의 제곱 bx 더하기 얼마?
C.
이게 f0가 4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미분하시죠.
자, 이제 미분해야 되겠네. 이거 미분해야 되겠네.
미분을 하면 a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이게 또 미분했어, 내가. 이게 또 미분 또 열심히 또 해놨거든?
2ax 플러스 b 마이너스.
이게 또 미분 열심히 해놨거든? 응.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 너무 하기 싫다, 이거.
하시죠.
에이, 너무 하기 싫다. 그리고 하나 더 있지? 여기 아까 f'0가 0 된다는 거 여기 써놨네, 내가 여기. 여기 f'0가 0이 됩니다.
아하.
그럼 봐봐, 얘는 이미 썼지, 내가. 얘네 두 개 갖고 뭐 구하면 되겠어?
A
A랑 B 구하면 되겠네. 그럼 f'(x) 곱의 미분
ax 플러스.
요렇게 요렇게 2 대입하고 0 대입해서 A랑 B 찾으세요. 그럼 A랑 B 찾으면은 내가 계산해놨어. 거기 써 봐봐. A가 마이너스 1이고요. B가 마이너스 1이 나와. 이렇게. 그럼 봐봐. 우리가 예측했던 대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이렇게 꿀렁꿀렁거리는 모양으로 나오지. 히히, 끝났어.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하래? F-5 구하라고요? 여기다 마이너스 5 대입하면 F-5가 마이너스 7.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1 대입했으니까 마이너스 25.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대입하면은 5 마이너스 2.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20이냐? 얘 마이너스 20이냐? 마이너스 22 나와?
예.
그럼 7 곱하면 얼마 나와?
154?
154.
154 나오네요.
아니, 존나 짱이같이 이거 B에다가 1 적어놔서 틀렸어요.
어때? 솔직히 이거 뭐 엄청 어려운 개념들이 숨어있는 게 하나도 없어. 이 정도 도함수 활용 문제는 니네가 풀어냈었어야 돼. 내 생각에는 이 정도 급이면은 예전 그냥 20번 정도 급의 도함수 활용이야. 어? 수투 문제에서 이 정도 문제면은 22번 급으로 나오기엔 솔직히 말하면 좀 쪽팔리는 정도 난이도라고. 뭐 풀 게 있냐고. 뭐 파악 못할 게 있니? 그리고 이거 절대값 있으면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 함수를 둬서 그냥 미분 때려. 뭔 상관이야. 어? 0에서 해결해주고 그 다음에 0에서 해결해줬는데 문제가 되는 애가 어딘가에 또 있다는 거지. 그게 어디겠어? 얘 접어 올라가는 2라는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럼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얘도 얘 나름대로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2에서 딱 나와서 그 도함수의 그 2에서의 미분계수가 다 0, 0으로 똑같이 잡아줘야 미분 가능이 된다라는 거지.
예.
네.
안 했니? 이런 유형들 되게 많이 했어. 내신 대비할 때. 내신 문제 같다 이거.
아, 얘도 집에서 풀었으면 풀었죠.
진짜 이거 내신 문제 같지 않아 느낌이? 이게 모의고사 문제스럽지가 않아. 너무 내신 문제 같지 않아? 이 정도 문제면은 특별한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는 문제도 아니고. 뭐 요 정도 계산기법 정도야 조금 이제 니네가 가져갈 수는 있겠다. 어? 이걸 이렇게 처리하라고, 다항함수처럼 처리하라고 이렇게 바꿔서. 준성씨 이렇게 풀었어요. 잘했어요. 아휴, 하상들아. 분석이 뭐 괜히 뭐 별게 분석이냐. 이게 분석이지. 어? 그렇지 않아?
집이었으면 풀었어요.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접어 올라가면은 부호가 반대로 바뀌잖아. 미분계수끼리 빼는 거잖아. 그럼 도함수가 그 지점에서 연속이 되려면 방법이 하나밖에 없잖아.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둘 다 같았어야 되잖아. fx도 절대값 있을 때 2에서 꺾여 올라가야 그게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서로 상쇄가 되면서 0, 0으로 나오겠네.
쌤짱. 네.
왜 최고차항 양수로 두고 풀었지?
바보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가 될 수 있는 모양이니 저게. 그리고 F0가 4라는 게 나와 있는데 그럼 왜 그거를 못 찾냐고.
알아. 그걸 알았으면 맞췄겠죠.
맨날 이렇게 내가 목이 터져라 도함수 활용할 때는 봐라, 조건을 보자 맨날 이러잖아. 어? 특정 포인트만 봐라. 0에서 일단 만들어 놓으니까 0에서는 문제될 게 딱 두 개만 나오네. 그 두 개를 얘가 하나를 해소를 해주잖아. 저기 꺾이는 부분이 0보다 큰 쪽에 2가 하나 있는데 저기 부분이 안 보이니? 여기서 얘가 나 2에서 꺾이는데, 나 2에서 꺾이는데 어떡할 거야? 나 2에서 꺾이는데 나 미분 가능하게 한번 만들어봐라. 네가 하고 있으면 만들어 보라는 거잖아 이게.
아, 나 저기 역류성 식도염 올라올 것 같아. 니네 막 표정 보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열이 받지 마.
나이스.
아, 임모 때 보여드릴게요.
너 어차피 재수생 펴.
예.
네가 시대인재 같은 재수생 애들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겨드릴게요.
불가능할 것 같아.
제가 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니.